진짜 앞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 저희 아파트가 좀 오래된 아파트고 노인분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소방대원분들이 일일이 한 분 한 분 구출해서 1층으로 대피시켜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러다 죽는 게 아닌가? 날 살려줄 사람이 있을까?
화재 현장에서 쓰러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살려달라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들어가서 찾아야 되는데 불은 꺼지더라도 연기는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아서 찾기도 힘들고 데리고 나오기도 힘듭니다. 보급된 것도 크기가 크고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구조자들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소방관님들의 눈이 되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체가 가진 열을 영상으로 보여주는 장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겁다, 그리고 사용법이 어렵다, 경량화에 초점을 두고 현장에서 계속 테스트를 해나가면서 보완해 나갔습니다.
도와주세요 마음속으로 외쳤던 것 같아요. 근데 마침 그때 앞에서 소방대원분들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소방차 소음이 제일 시끄럽고요. 일부 약간 폭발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요구조자가 어디 있다든지 화재가 어느 부분에서 났다든지 다 밖에서 이제 전달해 주는 중. 의사소통이 아무래도 잘 안 되는 게 좀 힘들죠.
열과 소음 환경에서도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통신 장비로 골전도 스피커와 마이크를 동시에 다 적용을 했다는 점인데요. 현장에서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 되고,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잘 들립니까?
골전도 형식이기 때문에 귀에 잘 들린다는 거. 그러니까 선을 없애기 때문에 뭐 장애물에 걸리거나 이런 경우도 없고요.
무엇보다 가볍고 조작이 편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사용하기가 매우 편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장비가 당신을 포함한 인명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니 뿌듯하고 사명감을 느낍니다.
필요한 기술을 필요한 곳에 저희가 제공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소방관 분들이랑 지속적으로 좀 소통해 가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국에 있는 소방관들이 그 요구조자들을 더 안전하게 더 많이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은 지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은 생각으로 시작되는 빛나는 내일, 삼성 솔브가 함께 만들어갑니다. 더 나은 내일, 당신으로부터. 삼성 솔브.